갑자기 마을에 덮친 폭풍으로 인해 이 문제아들은 번개를 맞게 되고 각자의 초능력을 갖게 됩니다. 켈리에겐 다른 사람의 마음이 들리는 능력, 사이먼은 투명인간이 될 수 있고 커티스에겐 시간을 되돌리는 능력이 있었죠.
What'd you say?
그리고 알리샤에겐 어떤 남자든지 터치만 하면 꼬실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이슨에겐 염력이 없었죠. 그렇게 혼자만 능력을 못 찾은 채 지내고 있었는데 상대방을 세뇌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여자에게 친구들 모두가 세뇌당하자 자신도 세뇌당한 척 친구들을 구하려고 합니다.
So glad you're with us now.
그때 세뇌녀를 발견하고 작전을 실행합니다. 세뇌를 당하지 않기 위해 이어폰을 끼고 협박을 하기 위해 물총을 챙겨듭니다. 원래대로 돌려놓으라고 협박을 했지만 되돌리는 방법을 모른다고 했고 그렇게 실랑이를 하던 와중 세뇌당한 사람들이 쫓아오기 시작합니다. 옥상으로 도망가 사람들을 설득해보려 했지만 소용이 없었죠. 그러다 물총인 걸 안 여자는 네이슨을 도발했고 둘은 사랑싸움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투명인간으로 변한 사이먼이 도와주게 되고 의도와는 다르게 네이슨도 추락하게 되죠. 세뇌당한 모든 사람들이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네이슨은 이미 죽었죠. 그렇게 네이슨의 장례까지 치러주게 됩니다.
I'm alive.
그런데 네이슨은 살아있었죠.
I'm immortal. That's just great.
죽지 않는 것이 네이슨의 능력이었습니다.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지?